예, 간만에 택배가 제대로 왔네요. 다른 게 아니고 이번에는 에어소프트 건입니다. 네. 신제품 10일 됐네요. 발매한 지 10일 된 건데 별 다를 건 없고 그냥 뭐 똑같습니다. 전이랑. 예. 자, 박스가 디자인이 되게 멋있네요. 자, 일단 기존에 길었던 거 4인치인가요? 4인치 말고 2.5인치 매그넘. 2.5인치 매그넘. 아, 이거 또 좋겠네요. 보자. 이렇게 샀거든요. G19 탄색, 그리고 글록 26. 이건 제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개를 샀습니다. 글록 26 탄색. 일단 이 녀석부터 한번 볼까요? 뭐 있을 건 다 있고 짜리몽탕 하네요. 네, 짜리몽탕 하네요. 느낌 좋네. 오, 바람도 푹푹 나오고 왠지 좀 짧으니까 느낌이 좀 괜찮습니다. 이거 나중에 그 노멀 우리 아저씨처럼, 예, 은색을 도색을 한번 시도해 볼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가고 매그넘 2.5인치 M58, M586이죠. 자, 글록 26, 글록 26, 글록 26 두 개네요. 이번 박스 디자인이 P26하고 똑같네요. 오른쪽에 이렇게 줄 딱 사선 돼 있고 그림이 이렇게 예쁘게. 자, 봅시다. 이것도 똑같이 돼 있고 이번 발매한 지 열흘 정도밖에 안 됐다 하니까 또 신제품을 또 살펴보네요. 글록 뭐 각인 지운 흔적 역역하고 똑같습니다. 그냥 하부 프레임만 색깔이 틀린데 그냥 예뻐서 샀어요. 약간 사막색 그런 특유의 느낌이 나죠. Desert yellow인가요? 26 특유의 그 작동성 느낌 좋죠? 네, 이 좀 긴데 요만큼만 좀 길이를 좀 조절했으면 충분히 길이는 1cm 이상이 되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글록 26, 예, 글록 26 마음에 들고 봅시다. 19, 글록 19가 이제 크기가 좀 적당해 가지고 얘도 뭐 박스 디자인이 훌륭하네요. 박스 디자인 배경 똑같네요. 예, 탄색 스카가 배경에 있습니다. 스카 헤비인 것 같네요, 보니까. 자, 보자. G19 역시나 크게 뭐 달라진 거 없이 탄색입니다. 이 하부 프레임이 이 색깔 별로 마음에는 안 들었는데 뭐 나쁘지 않네요. 그리고 여기 스토퍼가 짝퉁이기 때문에, 몰딩이기 때문에 건담 마커 같은 걸로 이렇게 부품 분할된 것처럼 금을 한번 그어주는 것도 볼만한 것 같습니다. 스토퍼 색상은 검정색으로 칠하는 게 좋겠는데 <laughs> 일단 뭐 전체적으로 뭐 예쁘게 잘 돼 있네요. 이거는 또 음각으로 9에 19라고 적혀있네. 9mm 19발인가요? 예. 트리거가 왜 반짝거리지? 이상하네. 예, 트리거가 좀 소재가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자, 예쁘네요. 그리고 부품 분할이 돼가지고 확실히 상부 슬라이드는 확실히 색깔이 틀리는 게 확 표가 나네요. 이 부품 색이 다른 걸로 봐서 뭔가 좀 이번 이 파스의 제품은 약간 좀 플라스틱 재질이 문제가 있거나 좀 다르거나 정도 되겠네요. 자, 일단 G26과 이렇게 글록 19 이렇게 예, 올게 왔습니다. 네. 또 좀 재밌게 좀 놀아보고 여러분들께 리뷰 영상으로 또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 네, 감기가 빨리 나아야 되는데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 황군이었습니다.